조각도에 대해서 좀 알아봅니다. 천비 조각도인데요. 천비 조각도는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역사가 오래됐고, 조각도 하면은 국산 조각도로서는 가장 역사도 오래됐고 품질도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저도 좀 놀랐어요. 천비 조각도가 이렇게 좋은지. 어느 정도로 좋냐면요. 일단은 이제 좋은 거는 마감이 어느 정도 잘 돼서 나오느냐 이제 그걸 건데, 지금 이거는 7개 세트고 이거는 12개 세트입니다. 그런데 가까이서 자세히 보면요, 이게 날이 날카로우려면 이 뒷날 이쪽 부분이 깔끔하게 잘 돼 있어야 돼요. 그런데 보시다시피 굉장히 마감이 상태가 좋습니다. 그리고 앞날 경우에도 연마가 꽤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상태 그대로도 연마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. 볼까요? 이게 소나무인데 이렇게 바로 깎여요. 지금 연마 전혀 안 한 겁니다. 그래서 이 뒷날도 연마 안 해주고 그대로 사용해도 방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바로 깎일 수 있을 정도로 마감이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. 가격이 거의 외국 조각도 두세 개 값이면은 두 개? 조각 두 개 값이면은 이거 하나 삽니다. 7개짜리 세트 삽니다. 그래서 천비 조각도는 제가 강력히 추천합니다. 강력히. 12개 조각도 세트를 보더라도 굉장히 마감이 잘 돼 있어요.
그 조각도 연마하는 방법은 이런 소프트우드, 말랑말랑한 나무에 그 사포 올려놓고요. 둥근 칼은, 아이고, 이거는 상태가 영 안 좋습니다. 제 건데, 저는 이렇게 조각도 보관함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조각할 때 필요할 때는 이제 옆에다가 이렇게 세워놓고 필요한 칼들을 그때그때 뽑아서 씁니다. 참 편리해요. 그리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벽에 걸어 놓고요. 연마 방법은 저도 칼 좀 갈아야 되겠습니다. 연마 방법은 이 연마 각도 이거 잘 세워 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돌리면서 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돌리면서 연마하고, 이 뒷날은 이런 봉, 얘는 너무 두꺼운데요. 아주 이런 볼펜 같은 거, 볼펜 같은 이 지름하고 같은 볼펜 같은 거에 사포를 이렇게 돌려놓고 그대로 당겨주면 됩니다. 뒷날 연마 방법은 이렇게 연마하고, 사포로는 이렇게 연마하고, 그 다음에 마지막에 가죽에 청봉 발라가지고 가죽에 마감해주고요. 날도 잘 섭니다. 천비. 지금 얘는 상당히 날 상태가 안 좋았는데도 이 정도여도 꽤 깎이죠. 그래서 천비 조각도는 외국 비싼 외국 조각도 못지않게 굉장히 날도 잘 서고 내구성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. 강추입니다. 강추.